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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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할 거예요? <laughs> 어, 아니, 아니, 나한테 걸었다고 해서 내가 못 받아가지고 미안해서 걸었더니 이거, <laughs> 어, <laughs> 이렇게, 어, 다시 온다, 다시 온다, 어. 판다에게 다시 오네, 어. 자, 안녕하세요.
형, 오랜만이에요.
<laughs> 어제도 봤잖아요. 예. <laughs> 자, 반갑습니다, 판다님.
아, 반갑습니다.
예. 자, 아우, 투차님 들어오시고, 자, 한 손에 쇠 들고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추천자 유튜브도 구독 시청 부탁드리고요. 예. 자, 어, 판다님과 이게 조금, 어, 소통을 해볼까요? 아니면 조금 시청자들과 소통을 해볼까요?
시청자분들과 소통하시죠?
<laughs> 예. 어, 애교입니까, 혹시?
어떤, 아니, 아, 애, 애교 아닙니다.
<laughs> 예. 지리산 기억하시나요? 지리산이 뭐예요? 예. 닉, 아, 닉네임은 지리산이 있던 것 같기도 하고, 예.
지리산이요?
자, 저희 그 판다님과 지금, 어, 라이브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. 예. 지금 판다님이 주택 사시나요?
어, 이게 아파트에 살죠?
어, 지금 이 스카이프는 피씨인가요? 아니면은, 어, 모바일인가요?
모바일입니다.
아, 모바일이시군요. 예.
네네.
아파트에 사신다면 혹시 베란다 가능하세요? <laughs> 예.
베란다요? <laughs> 베란다 넓지가 않아가지고요.
어, 그렇다, 아, 저희가 밤하늘을 잠시 감상할 수 있을까요?
밤하늘이요?
예.
어, 저기 밖에 나가시면, 밖에 나가셔서 하늘 보면 됩니다.
<laughs> 어, 그렇다면 저희가 장실 타임 좀 구경할 수 있을까요?
똑같아요. <laughs>
아니, 장실 타임은 아니고 장실을 구경할 수 있을까요?
장실을 왜요?
예, 아, 장실 타임은 큰일 날 뻔했네. 장실 타임을 하면 바로, 바로 이, 이, 이용 정지를 당하죠, 제가. <laughs> 예. 자, 장실을 저희가 구경할 수 있겠습니까?
아, 아, 아니요. 안 됩니다.
<laughs> 예. 자, 저희가 그 판다님이 언젠가 그, 어, 거리를 휘젓고 다니면서 라이브를 전해주실 거라, 어, 믿고 있습니다.
네네. 예, 예.
<laughs> 자, 또 이쁜 여자친구 생기면 또 보여줘야죠. 예, 방송을 위해서.
아, 여자친구요?
예.
아, 예, 예. 어, 보여드릴 수 있죠.
예, 그리고 나중에, 어, 그 자녀분도 생기시면 그 자녀분도 살짝 보여주시고. <laughs> 예.
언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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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, 언제적일까요? <laughs>
아니, 저희가 뭐 장기적으로 방송을 할 거니까요.
네네네.
미리미리 저희가 밑밥을 깔아놓는 거죠.
<laughs> 밑밥.
<laughs> 예.
예, 예.
예. 배트맨은 어디 갔냐? 막 그런 거 있지 않아요?
<laughs> 배트맨은 어디 갔냐요?
예. 슈퍼맨은 어, 어, 슈퍼맨이 돌아왔다와 아빠 어디가를 콜라보레이션을 한 업그레이드된 배트맨은 어디 갔냐?
아, 배트맨. 네네네.
예. 자, 사람들이 거의 다 자나봐요. 이러시네요. 예. 자, 이 판다님이 그 주무시라고 하면 다들 주무시잖아요, 사람들이.
<laughs> 그런가요?
예. 자, 승현님 어서 오시고요. 반갑습니다. 추천자 유튜브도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.
어, 일곱, 일곱 분이나 됐어요, 벌써.
어우, 그러네요. 예. 이디스 방송 재밌음?
예, 예.
이렇게 물어보네요. 예, 판다님한테 여쭤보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
아, 예, 재미있습니다.
<laughs> 고마워요.
<laughs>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우, 멘트, 아우, 살아있네요. <laughs> 예.
한 명 나갔어요.
한 병 나왔어요?
<laughs>
어, 승현, 이거 아까 그, 아, 아닌데? 어, 한 손에 쇠 들고님. 승현이는 이거 왜 들어오자마자 나가? 음? 아, 뭐, 인생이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, 판다님?
네네, 그렇죠.
예. 언제 저희가 또 나중에 그 박스를 줍고 다닐지 몰라요. <laughs> 예. 저희가 그 니어카를 끌고 가면서, 어이, 판다! 이러면, 어이, 디스! 이럴지 몰라요.
<laughs> 판다디스.
예. 예. 오늘 몇 개 주웠어?
그렇죠.
이러면은 나는 오늘 한 이백 개는 주웠지? 뭐 이런 식으로.
예, 예.
<laughs> 자, 저희가 그것도 한번 계획을 한 적이 있었어요. 그 박스를 주워가지고요.
예, 예.
그 얼마가 나오냐 그걸 계산하는 컨텐츠도 제가 그 준비를 했었거든요.
아, 예, 예.
예, 근데 추워가지고 그냥 안 했어요. <laughs> 자, 나중에 나이 따셔지면은 그때 한번 또 컨텐츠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
네네, 알겠습니다.
예. 열혈은 제가 얘기해 드릴 수는 없고요. 예. 자, 대충 그, 어, 지금, 어, 쿠키님이 계시죠? 쿠키님에게 여쭤보시면 어떤 분이 그 열혈 개수를 얘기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판다님,
네, 예.
고, 그 만화 컨텐츠 있지 않습니까?
네네.
어, 그 웹툰은 하지 말래요.
아, 웹툰 안 돼요?
<laughs> 예, 그, 그 뭐더라? 그 관리자가요.
예, 예.
어, 하지 말래요.
아, 하지 말래요?
<laughs>
<laughs> 그러면 어떤 어떤 거 가능하대요?
제가 많이 물어봤는데 거의 대부분 아프리카 운영자가 다 안 된다고 거의 대답을 해요.
아, 그래요?
지금 제가 방제에 쓴 거 있죠?
네, 예.
요것도 하지 말라고 하는 걸 제가 이거 기어코 했습니다.
아,
<laughs> 예.
아, 그렇군요.
예, 요거는 왜 했냐면 요거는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했고요.
예, 예.
그리고 거기서 이 적혀있는 비제이들이 어, 신고를 하면은 처벌받는다고 하더라고요.
예, 예. 네. 아, 예, 예.
예. 근데 그분이 설마 저만을 공격하진 않겠죠? <laughs> 예.
그렇겠죠.
예. 이게 아무래도 참 그 왜 아프리카는 이 방송인 이디스를 미워하는 것인가? 예. 이 판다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글쎄요. 왜 이디스님만 왜 공격을 할까요?
<laughs> 예. 이게 참 이, 이 아프리카도 짜모의 세계가 있는 걸까요, 설마? <laughs> 예.
<laughs> 에이, 설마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.
자. 예. 아, 그리고 제가 그 생각해낸 그 사업이 하나 있거든요.
예, 예. 어떤 사업인가요?
저희가 그 전화 방송을 하는데요.
네네.
전화를 걸면은 그 정보통신료 그 백 원씩을 우리가 떼먹는 건 어떻습니까? <laughs>
아, 그 사업이 좀 복잡할 것 같은데요, 그러면요.
그게 우리가 그, 어, 실제로 그런 게 있잖아요. 옛날에 저희가 뭐 포켓몬스터도 그 전화해가지고 막 그 전화 게임 같은 게 있었잖아요.
예, 예.
과거에 포켓몬스터나 그런 것도.
예, 예.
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그 불법은 아닌 것 같은데 저희가 그 잘 머리를 굴리면 이게 떼돈 벌 수 있지 않을까요?
네네. 그렇죠.
<laughs>
그럴 수도 있긴 한데, 일단은, 어, 그거를 시행하기 위해서는 되게 절차가 복잡합니다.
예. 아, 그렇군요. 예. 어떻게 그 판다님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나요?
예.
<laughs> 예.
불가능하죠?
아, 그래서 저희 그, 어, 저희 그 지인분들 중에서 가장 머리가 좋으시잖아요.
아, 이게 아니죠.
아, 공부로서는 최고시잖아요.
<laughs> 아닙니다.
언제나 일 등을 놓치지 않으셨으며.
아,
<laughs> 자, 경희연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추천차 유튜브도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. 이 판다님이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요. 그 전에 일 등 했던 사람이 있는데, 어, 그 사람이 한 번도 못 이겼어요.
예, 예. 네네.
판다님을.
아,
<laughs> 그러고 판다님이 가시고 나서 이제 다른 사람이 또 일 등을 했는데 그 사람은 새로운 일 등인데 그 사람도 역시 판다님이 계실 때 일 등을 못했고 언제나 그 일 등 자리를 놓치지 않았던 판다입니다.
예, 예. 네네. 네네. 아닙니다.
역시 수돗물은 좋나요?
수돗물이요?
<laughs> 예. 수, 수도권물.
어, 수돗물 저기 거- 거실 나가서 물 틀고 드시면은
<laughs> 예.
그 물 맛이랑 저희 여기 물 맛이랑 똑같습니다.
<laughs> 예. 자, 미우님 반갑고요. 추천자 유튜브도 구독 시청 부탁드리고요. 아홉 시 이십 분쯤에. 아, 이게 시간이 지났었네. <laughs> 아, 일 분이 지났네요.
아, 일 분 지났나요?
<laughs> 아, 아쉬우시겠어요, 판다님.
아니요, 괜찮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예. 자, 오늘도 이왕 그 엔딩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엔딩이요?
예.
아, 엔딩 쌍쌍님이 안 계셔서. <laughs>
<laughs> 아, 그럼, 어, 가, 다, 그러면 제가 엔딩 멘트를 할 때 으리으리를 할 때 같이 외칠까요?
네, 알겠습니다.
예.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면서 매일 아홉 시 이십 분쯤에 매일매일 방송하니까 매일매일 들어와 주시고요. 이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캐스터, 어, 판다님과 해설 이디스였습니다.
네,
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아래.
으리으리 잘 자요.
<laughs>